시월부터 이십 대 국회 마지막 국정감사가 시작됩니다. 지역의 어떤 이슈가 국감장을 뜨겁게 달굴지가 관심인데요. 조국 법무부 장관을 둘러싼 여야 간 힘겨루기, 혁신도시 지정이나 공공기관 이전, 일본 경제 도발에 맞설 대덕특구의 역할 등이 주요 이슈로 거론됩니다. 이교선 기자가 짚어봤습니다.
여야 간 연일 난타전이 이어지는 조국 법무장관 관련 의혹이 지역 국정감사장에도 등장할 전망입니다. 국회 교육위원회는 국립대인 충남대, 한밭대, 공주대 등에 대한 국정감사를 대전교육청에서 실시합니다. 대형 국립대만 한정했던 대상이 확대된 것인데 특히 팔월 말 조국 법무부 장관 딸의 인턴, 논문 의혹이 불거진 공주대가 최대 관심입니다. 공주대의 윤리위원회가 지연돼 의혹 규명에 소극적이라는 비판이 높은데 야당의 총공세가 예상되는 대목입니다.
같은 국립대학이나 뭐 이런데 공동 요구 자료를 일단 받았고요. 이제 개별적으로는 들어오는데 아직 그 건에 관련돼서는 저희가 받은 바가 없습니다.
대전시와 세종시, 충남도에 대한 국토위, 행안위 감사에서는 혁신도시 지정과 공공기관 지방이전, 충청권 내 균형발전 정책을 놓고 정책 국감이 예상됩니다. 과방위의 대덕연구개발특구 국감은 원자력 관련 기관의 허술한 방폐물 처리와 일본의 경제보복을 극복할 소재 부품 장비 개발, 연구 현장의 주 오십이 시간제 등이 주요 이슈가 될 전망입니다.
소재 부품 장비 관련해서는 어, 국회 차원에서 분명한 좀 지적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알앤디 플랜에 대한 그 대책 수립과 어, 주체에 대한 명확한 어, 그 요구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에, 이에 따른 그 노동시간 그 유연화 같은 부분들은 반드시 지적이 좀 돼야 될 사안이고요.
산자위의 발전사, 환노위의 고용노동청, 금강유역환경청 국감에서는 고 김용균 씨 사망사고 등 지역에서 잇따른 산업재해 실태와 방지대책, 금강 세계보의 철거 논란 등이 주요 현안으로 꼽힙니다. 엠비씨 뉴스 이교선입니다.